가방 감정해달라고 택배가 왔거든?
음.
그래서 그 택배 감정하는 걸 한번 좀 소개시켜 주려고 해요. 이렇게, 어, 루이비통.
루이비통.
예, 토일렛 가방. 이렇게 여름에 들고 다니기에는 아주 좋은. 근데 보통 이제 토일렛 가방이라고 많이 부르고, 어, 화장실 다닐 때 이제 많이 들고 다니는 거.
토일렛. 화장실.
택배로 감정이 왔는데 사진으로 이거 이제 정가품을 물어보셨고 가격이 얼마인지를 한번 물어보셨어.
응. 아, 본인이 샀는데도 정가품인지 몰라?
선물 받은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우선은 사용 흔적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옆에 약간의 뭐 이 바닥 쪽이 약간 살짝 살짝 있긴 한데 아주 상태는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이분은 이제 보통 화장실 많이 안 갔다고 이제 보시면 돼요.
아, 스크래치가 보이네. 음.
가방이 가품이 너무 많아.
음.
너무 많은데 너무 정교해.
영수증.
중국 영수증 있으면 거의 매입 안 하는 경우가 많고, 국내 영수증 있는 경우만 이제 매입을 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하지만 감별할 수 있는 방법을 나름대로 이제 저 유추를 해야지. 오늘 이제 이거를 감별할 수 있는 우리 이제 명품 감정사님. 그러면 이거 우선 포인트 좀 짚어주세요.
루이비통 가방에는 생산 시기에 따라서 이 제품이 어디에서 언제 생산이 됐느냐 그걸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요즘 가방에는 이제 내장칩을 가방 안에 심어서 그게 있는지 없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 지금 일킨 딱 소리 난다.
이렇게 보시면
아, 이렇게 이제 엔에프씨 태그이 이렇게 뭐 시리얼 번호랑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와 있네.
네, 네 맞습니다.
어.
이거 일단 이 외부 로고, 그 다음 내부에 있는 원산지나 이 부분을 확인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폰트의 간격, 뭐 크기 이런 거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뭐예요?
이런 은장 하드웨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 이런 장식 부분.
네, 좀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 도금 상태예요. 명품 같은 경우에는 도금 상태가 굉장히 매끄러워요.
어.
네, 이제 가품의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조금 울퉁불퉁하다든지 약간 기포가 있다든지, 그래서 사용을 많이 하면 이게 굉장히 좀 빨리 벗겨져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바느질. 루이비통에서 사용하는 이제 뭐 실이라든지 그리고 일정한 바늘땀 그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가방이 요즘에 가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실제로 이제 감별하는데 되게 큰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아.
루이비통 가품 너무 많아요.
근데 아까 그 엔에프씨 한번 누른 걸로 끝난 거 아니에요?
가품도 엔에프씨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체크하는 그냥 하나의 수단일 뿐이지 이것만으로 진가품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어. 영수증이 제일 확실하네.
영수증도 이제 가품을 만들긴 한데 영수증이 있으면
<laughs> 끝이 없어요.